자각선원, 마음영혼치유사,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의 작용력. 부정적인 감정은 마음의 거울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지만 그 그림자를 지우는 것은 당신의 권한입니다. 두려움과 의심은 우리의 내면에 있는 영웅을 조용히 삼킬 수 있으니 끊임없이 내면의 빛을 쏘아 우리 자신을 밝힙시다. 고통과 실패는 삶의 여정을 더디게 하지만 이를 통해 배우지 않는다면 제자리 걸음일 뿐이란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닫힌 마음으로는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 수 없으며 변화를 두려워하면 진정한 성장도 멀어집니다. 행동 없는 부정적 생각은 잡초처럼 번성하나 행동으로 옮기면 가장 앙상한 뿌리에서도 아름다운 꽃이 피어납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경험하지 않고는 긍정을 마주할 수 없으며 우주의 조화와 균형을 완전히 터득할 때까지는 영혼의 몸을 통한 마음의 이원성을 통합하는 능력을 발휘할 때까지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것입니다. 가슴의 변화와 믿음의 변화, 용기가 자신을 변화할 것이다. 실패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결과와 배움만이 존재하죠. 각 경험은 다음 도전을 위한 발판이 됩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어둠 속에서도 별들은 반짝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정의 밤에도 교훈과 희망에 빛나는 별들이 있죠. 마음이 평온하면 격랑의 바다에서도 뱃길이 열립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인생의 파도와 같아서 우리는 그것을 지배할 수는 없지만 서핑을 배워 그 위를 탈 수는 있습니다.